응. 음. 네, 이제 한 번. 어떡 저도. 질문이 뭐였지? 어떤 장면? 어떤 장면? 어떤 장면? 형 말이 똑같지만 뭐 시도를 되게 많이 해보려고 하는 것같아요 녹음할 때나 아트 체인 a n g 아트 changes life. 아 a 아트 changes life. 아트 체인 n g e s l i f 오케이 l i 아트 c h a 아 a 아니 changes life. 쉴게